대본을 접하고 나서는 음, 떡밥이 참 잘 회수가 되는구나.
대수거구나.
네, 이게 통발에 물고기가 가득 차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, 그러고 나서 저도 뭐 저희는 이제 촬영 전에 대본을 받기 전에도 이야기를 나누잖아요. 근데 결국 저는 마지막에 또 어 제가 뭐 네.
거기까지요. 네. 아, 제가 듣다가 마지막에 또 해서 그거는 저희가 마지막을 직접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네, 뭐 이 정도로.
어, 저 지금 듣는데 굉장히 쫄깃쫄깃한데요.
아, 난리 나겠구나.
대항하는 입장이신데.
이게 대수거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, 분리수거까지
잠깐.
깔끔하게 또 떡밥 회수뿐만 아니라 또 더 놀라운 떡밥을 또 나중에 싹 또 깔아놔 미치게 하는 거죠.
아, 또 떡밥이 깔립니까? 이제 조각이 맞춰집니다.